안녕하세요. 2018년도 졸업생 1, 2학번 양인영입니다. 저는 2018년도 공개 채용 신입사원으로 정림건축사사무소에 입사하여 5년째 재직 중에 있습니다. 정림건축은 1967년 창립되어 현재 약 890명의 직원이 있으며 영국 BD가 선정한 2017 World Architecture 100에서 국내 1위, 세계 16위로 랭크된 글로벌 회사입니다. 건축학과 졸업생이라면 누구나 일해보고 싶은 회사이며 입사 시 경쟁률 또한 높지만 인제대학교 건축학과의 교육 시스템과 선후배 간의 다양한 정보 교류를 통한다면 충분히 여러분들의 가치를 실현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을 통한 배움을 뒷받침으로 저는 설계에 대한 뜻을 가지고 이장민 교수님의 공간 디자인 연구실에서 활동하며 많은 공모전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국제 교류를 통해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해외 인턴십, 국내 설계사무소에서 실습 등 다양한 경험으로 취업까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는 사업기획부터 건축 설계, 디자인 및 마스터 플랜 등의 작업들을 하고 있으며 학교에서 배운 BIM 설계와 다양한 3D 프로그램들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정림건축은 건강한 공간 환경을 만들어 더불어 사는 세상과 함께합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이끌어줄 수 있는 많은 선배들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 건강한 공간 환경에서 함께하는 나를 응원하겠습니다.